블루문 마켓을 사랑하시는 32명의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기 서울시 송파구 방이동에 위치한 블루문 마켓의 사무실입니다. 오늘 이곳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 거냐면 제1회 블루문 마켓 배 블루문 마켓 똥손을 찾아라 입니다. 블루문 마켓 직원들이 다들 내가 저 사람보다는 얘보다는 그림을 잘 그릴 거다. 이런 근거 없는 갑론을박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검증을 하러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예, 그리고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32명의 구독자 중 한 명인 김덕현입니다. 네, 자 먼저 그러면 시작에 앞서 대회 방식부터 설명드리자면 규칙 화면 띄워주세요. 그러면 총 3명의 참가자가 제가 제시한 주제어를 던져주면 참가자들은 그림을 그리게 되고 그리고 심사위원들에게 그 그림이 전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심사위원들은 그 그림이 무엇인지 맞추면 되는 거고요. 그거에 따라서 점수를 매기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대충대충 임하면 안 되는 것이 꼴찌에게는 무시무시한 벌칙이
눈 떠봐. 자.
무시무시한 벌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심사를 맡아주실 사회 각계각층에서 오신 분들입니다. 네, 귀하게 모신 분들이고요. 그러면 한 분 한 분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대 나온 여자, 뉴욕타임즈가 선정한 가장 결혼하고 싶은 여자, 공립, 공립학교 선생님이시죠. 네, 박서연 씨 모셨습니다. 거장 지브리의 나라 일본, 일본에서 사실 한국대학에서 일본어를 공부하고 계신 그리고 공부하신 박혜인 선생님 모셨습니다. 네, 어렵게 모셨습니다. 간단한 인터뷰를 진행할 텐데요. 전공자의 시선으로 오늘 세 명의 참가자 중에서 누가 제일 기대가 되시는지,
어, 저는 강 대표님이요.
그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약간 <laughs> 그 미술하는 남자 중에 약간 저런 느낌이 좀 많아서.
아하. 오늘 퀴어 축제가 한창이라고 들었습니다. 거기 가시는 건 아니, 아니실런지. 그러면 저희 박혜진 선생님께도 질문이라기보다는요. 일본어를 또 전공하신 분이시기에 최근 게임 질병화 코드 이슈에 대해서 본인의 의견 일본어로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응? 질병화? 게임 질병화가 뭐예요?
게임 질병화가 일본어로 뭐죠? 질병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죠?
질병은 끝?
일본어로 답변 부탁드립니다.
일본어 자막 이렇게 해주실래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첫 번째 문제, 첫 번째 제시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각자의 상상력, 창의력, 그림 실력 뽐내주세요.
태국의 선생님 끝나셨고요. 끝났습니다. 네, 용용스 선생님도 끝났고요.
내가 볼 때 이미 이겼어. 대충 하세요. 글렀는데. 진짜 글렀네.
축구.
축구 선수.
축구 선수.
정말 누군지도 모르겠어.
호날두가 7번입니다.
아니 치걸 먹더라.
네, 다음 그림.
골키퍼 폰. 안 쓸
이거는 무엇을 표현한 걸까요?
남의 손이네.
축구 선수 이름이야?
네, 마지막으로
뭐야 나 이거?
네. 저희 태구리의 그림, 태구리의 그림.
아, 나 알겠다. 나 알겠다.
아.
아직 아직 말씀. 제 1회 블루문 마켓 대 똥손을 가려내라 역사적인 순간 함께하고 있습니다.
태극기를 그릴 걸 그랬네. 제가 그걸 못했네요.
아하 아하.
네.
손흥민을 표현하기 위해서 홈과 축구 선수를 결합한 그림을 그렸습니다.
아.
잘 전달됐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거 우리나라 국기 태극기를 이렇게 매국노 아닙니까 이거? 이거 외노입니다.
아, 아하.
이거 외노. 삿갓이 한국식이 아니에요.
옛날에 조선시대 그 왜군들을 보면 조총 쏠 때 저러고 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거를 그 음절을 세 음절이라고 이렇게 써.
캐치마인드 안 해보셨나요?
네, 저는 캐치마인드 안 해봤어요.
아, 가서 해보세요. 거기서 이렇게 합니다.
아, 근데 내.
아, 음절을 써도 된다? 아, 그럼 저는 음절 쓰겠습니다.
써도 되죠. 어차피 맞추는 게 점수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아 그래요?
표현력이잖아요, 이거 다.
표현이요? 그래서
표현력입니다, 이거 다.
아, 근데 저거는 너무 예술성이 없다, 예술성이 진짜.
우리 그거를 봐도 되나? 우리가 그 심사 심사 기준이 뭔지
아.
아, 심사 기준 보여주실까요, 한번?
심사 기준이 뭐 뭐였죠?
심사는 다 거치셨나요?
네.
그러면 심사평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강 대표님 거는 딱히 창의력은 없지만 표현력은 좋았다.
창의력 없고 아 오케이 오케이
입니다.
강 대표 씨 그림은 표현력이 제일 괜찮, 제일, 제일 어떤 사람을 응, 제일 잘 그렸어.
아 이게 이게 표현력이요? 이게? 야 이 그림을 봐 누가 봐도 축구 선수야
근데, 근데 약간 문제 맞추기는 좀 어려워. 저 7번이 누군지 몰랐어요, 저는.
아 아,
그게 표현력이 아니죠.
그랬고,
공부하세요. 축구 공부하셔야 됩니다.
아, 죄송한데, 어떻게 고귀하신 그 심사위원이 삿대질을 이렇게.
샷다질 안 했어요. 책으로 했습니다.
이거.
다음에 용용스 씨는요. 전반적으로 다 괜찮았어요. 그냥 표현력도 괜찮고, 문제 맞추기는 약간 어려웠는데,
또 용용스 거는요. 창의력도 괜찮았고 표현력도 괜찮았다고 생각을 해요.
태구리 씨는 그림은 좀 아니지만, 문제 맞추기는 제일.
개구리 음,
쓰레기 같았다. 아, 어, 그 미역머리.
어, 잘 모르겠다.
심사위원 자리 부족한 친구군요.
이거 진짜 술이야 근데 이거. 아 옆에서 냄새를 맡는데 술 냄새가 올라와.
백세주입니다. 분담.
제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술을 술을 마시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니고요.
진짜 술이야? 저기 맛있어.
어, 진짜?
맛있네.
나도, 나도.
어, 네. 예, 아, 예, 카메라맨, 예. 예, 한잔하시고요. 예.
쓰레기들아.
솔직히 말씀드리면 1라운드 개인적으로 저는 많이 실망, 실망을 하였습니다. 그 참가자분들, 제가 정말 사랑하는 형들이거든요. 평소에 얼마나 이 형들이랑 있으면 재밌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흥이 오르고 텐션이 오르고. 하지만 그림으로 기껏 표현한다는 게, 아, 저는 많이 실망했습니다.
아, 네.
아 이 이 텐션을 누가 다 보시고 있어?
그러면 2라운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못 맞출 수가 없구나.
자, 이번 라운드는 누구의 그림인지 밝히지 않고 바로 심사위원들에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힌트 없어요, 힌트?
어, 힌트를 하나 드리자면 이 용어가 말이죠. 이 단어가 말이죠. 요즘 심각한 사회 문제.
사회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 갈등이죠, 그냥.
그러면
어?
어?
사회적 갈등? 갑질?
갑질이라니.
근데 갑질하면 라떼가 안 나오겠지.
뭐,
이게 라떼가 무슨 의미야?
뭐 갑질도 어떻게 보면 이 단어와 연관성이 있다고.
제가 볼 때 심사위원님들 센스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어, 지금 심사위원 모욕하신 거 들으셨습니까? 저는 심사위원을 믿습니다.
저도요.
할 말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저는 할 말이 이겁니다. 저는 심사위원님들을 전적으로 믿습니다.
아니, 근데 그 그림이 다 똑같아.
응, 똑같아.
다 똑같아가지고 뭐가 힌트가 될 만한 게 없어.
그러면 이 그림들이 무엇을 표현하는 것인지 한번 추측을 해보시겠어요? 혹시 생각나는 단어나 뭐 용어나 네, 꼰대 나왔고요.
아, 꼰대? 꼰대. 꼰대 아니야, 꼰대?
꼰대.
그러면 이 세 개의 그림 중에서 어느 그림이 가장 결정적인 힌트를 주었는지 골라주세요.
힌트. 다 똑같아.
아, 다 똑같다.
개찐 개찐.
거기서 거기다.
에?
아니, 진짜 다 똑같아.
제가 볼 때 저 은방울 전에 해태는 끓인 것 같습니다.
심사위원님들 해태 눈가를 욕하는 거 들었습니까?
인성, 인성 점수
각, 각
아, 인성 점수.
없어요?
아,
네?
인성 점수가 없어요?
이거는 자체 가산점을 인성 점수로 하자.
평가는 심사위원들의 몫이기 때문에.
존경하는 심사위원 여러분.
이게 다 쏩니다.
사람은 변하지 않아요. 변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항상 심사위원님들 편입니다.
자, 그러면 각 그림의 주인을 네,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이 그림부터. 이 그림. 이 그림은 강 대표의 그림이었고요.
요, 요거죠.
아, 어, 어.
강 대표의 그림이고요.
그리고 이 그림.
진짜 못 그린다.
이 그림은 용용스의 그림이었습니다.
어.
네, 그리고 이 그림. 라떼는 말이야 이렇게 적혀 있죠. 이 그림은 자동적으로 네, 태구리의 그림이었습니다.
저 그림이라고 하지 작품이라 주시죠.
네.
낙서, 낙서.
근데 다 똑같은데? 그치?
그 그러면 점수를 다 똑같이 주시고 그 마지막에 추가 점수만 얘기를
그럼 다 똑.
인성 점수.
해주시면.
아, 오케이, 오케이.
라떼는 쥐야.
마이너스 나왔어. 인성 점수 마이너스 있어.
마이너스가 있다고요?
뭐 저는 항상 심사위원님들의 평가를 존중합니다.
저도요.
어떤 결과가 나와도 저는 승복할 것이기 때문에.
권력이 아첨하는 놈들 보소.
걸 이게 아첨으로 보입니까? 저는 정직한 말을 하고 있는 것뿐입니다. 쓰레기 새끼.
네, 이제 평가가 마무리됐고요. 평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일단 세 분 다 똑같은 점수를 드렸어요. 표현력, 창의력, 예술 점수는.
심사 평가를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뭐라 들어야지 뭐 하는 짓이야 지금.
그리고 어, 이 점수를 가른 거는 이제 자체 가산점을 인성 점수로 보았어요.
그렇지, 그렇지.
아하.
강 대표님한테 제일 많은 점수를 드렸어요. 어필을 많이 했다.
그럼
어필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만큼의 노력 점수 약간 이렇게 했고요.
감사합니다. 야
용용스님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반이라도 간다의 <laughs> 그거에 반 드렸습니다.
현명하십니다.
나대야 되는구나.
그리고 태구리님은 그냥 말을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현명하신 판단입니다.
그래서 태구리의 인성 점수는 어떻게 되, 어떻게 되나요?
저는 그냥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이제 박서연 선생님의
내가 이렇게 무릎도 꿇었는데
이거 다 가식입니다.
평가로
이거 간식됩니다 이거.
무릎은 닳지 않아요.
처음부터 그랬으면 인정을 했겠지만 이건 이제 와서 하는 거는 이제
이제 와서는 늦었다.
맞아.
가식이다.
박서연 선생님의 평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표현력, 창의력, 예술 점수 다 똑같고 이제 자체 가산점은 인성 점수로 해가지고 강
아하.
아 정말 예.
대표님이랑 용용스는 뭐 무난하게 드렸고요.
틀렸어, 틀렸어.
태구리님은 또 감히
감히.
감히 수혜님을
아 빛이 나십니다 심사위원님들.
때문에 벌점 10점 드렸습니다.
어, 왜 이렇게 시끄러워?
와, 어, 죽은 사람이 돌아왔어. 박노해님.
날 왜 죽였어?
그 노예야 여기 와서 심사위원님들 안마 좀 해드리고.
네네. 아. 사모님 행복하지 않아요.
아 저는 또 심사위원님들 미모에 빛이 나요. 선글라스를
가려집니까 가슴 그게?
아유.
안 보겠다는 겁니다 이거는. 저는 그 빛이 난 미모를 보고 싶어서 선글라스 낀 건데 보기 싫다.
아, 아, 그럼 다음 장세 가산점은.
아, 저는 감히 쳐다볼 수 없기에.
어, 시원해.
네, 그러면 자연스럽게 3라운드.
아 이렇게 해야 된다고? 어, 어 이거 뭐야?